이 뜻깊은 자리는 제가 금년도 육십팔 년생 오십칠 세입니다. 아, 비록 무예인은 아니지만 아, 저희는 그 전북 고창태생인데 어, 저희는 그 우리 집안이 송충남 그분이 지금 구단으로 돼 있고 어렸을 때 창무관에서 제가 수학을 했습니다. 직접 경영했습니다. 아, 운동을 좋아했는데 아, 지금까지 어, 약 사회 경력 사업은 약 사십 년 됐습니다. 그 사업을 하면서 수많은 무, 어, 예술, 문화, 체육계를 지원해 왔습니다. 특히 무술계통을 많이 후원을 하고 대장으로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항상 안타까웠던 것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근대, 어, 올림픽 경기가 올림피아드의 아이오씨 의해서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 또 월드컵 그 다음에 수많은 엑스포나, 어, 이런 박람회가 개최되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이 우리 스스로 주권을 갖고 있는 이사회가 되어 있는, 어, 그러한 국제적인 행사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 아시안게임을 하든 올림픽을 하든 국제사회에서 저희가 그걸 허락을 받기 위해서 수많은 국가가 외교를, 어, 통해서 그걸 유치하기 위해서는 많은 예산과 많은 노력을 했으면서도 하, 어, 쉽게 그걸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항상 안타까웠는데, 아, 우리 국민이 우리 대한민국이 스스로 어떠한 국제적 행사 이사회를 만들었으면 그게 제가 생각하는 꿈이고 바람이었습니다. 지금 아, 금산국제무예올림피아드가 금년에 오 년째에 오 회 가능합니다. 그 전부터 우리 원옥현 박사님께서 수많은 태권도를 통해서 우리 체육 발전을 기여하였습니다. 이제 국제무예올림피아드가 단순히 우리 대한민국과 해외와 함께하는 무술 올림피아드가 지역 축제가 아니고 지구촌의 국제기구에 공식적으로 아, 유엔에 등록된 아, 국제무예 올림피아드로서 승격되기를 저는 희망합니다. 그래서 아, 국제적으로 공식 우리가 아닌 우리 지역이 아닌 전 세계인이 인정하는 국제올림피아드 성장할 때까지 저 역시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은사님들, 선배님들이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성공하리라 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